대구시의회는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재임하면서 무리하게 조직을 확대하고 졸속으로 산하기관을 통폐합해 많은 폐해가 발생했다며 조속한 정상화를 촉구했는데요. 김대현 대구시의원. 예, 그 공공시설관리공단의 경우 정원이 이천이십이 년 천사백삼십삼 명에서 지난해 천오백구십 명으로 늘고 인건비가 육백팔십삼억 원에서 팔백십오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. 라며 이 밖에도 대구문화예술진흥원, 대구교통공사에서도 원장 인사 전행, 수당잔치 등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다고 해서요. 네, 효율성과 재정 건전화라는 통합의 취지는 온데간데 없고 시민들의 혈세 부담만 키우고 시민 불편만 가중되는 역효과만 커져서니 그 대구시는 서둘러 수습에 나서야겠습니다요.